한국의 출생아 스무 명 중 한 명은 다문화 가정에서 태어납니다.
어느덧 백만 명을 넘어선 다문화 인구는 우리 사회에 녹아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중국인들이 한국인을 집단 폭행했다가 경찰
외국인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특히 살인과 강도를 비롯한
불법 체류자는 여전히 만 명을 넘고 있습니다. 최근 제주에서 흉기를 든 불법 체류자가 거리에 나타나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대부분 더럽고 위험하고 어려운 이른바 삼 디 업종에서 일하는 이주 노동자들.
광주 지역 이주 노동자 열 명 중 여섯 명은 하루 열 시간 넘게 일하고 상당수가 열악한 근로환경에서 폭행 폭언에 시달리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남의 한 배추밭, 외국인 근로자가 마구 폭행을 당하고 있습니다.
문화 체험 특강이 있었습니다. 이날 특강에는 열다섯 명의 다문화 가족이 참가해 설을 맞아 차례상 차림을 익히고 설 음식인 떡국 끓이기를 함께하며
지원하기 위한 한국어 교실을 마련하고 오늘 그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어, 나는 여기서 태어났고 어, 다 똑같이 남들과 똑같이 살았는데 나는 왜 이런 놀림을 받아야
결혼 이주여성을 작가로 양성해서 결혼 이주여성 작가의 언어 동화책과 일반 언어 교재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정착한 터키 문화원장도 팔 년째 전화 통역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얼마 정도 못 물리겠냐.
겁니다.
아, 아니 뭐 만드는 거예요? 연요? 아, 혹시 거기 인도네시아 다른 인도네시아 분 있어요?
작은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질문을 하지만
저는 이 믿음의 라디오에서 프로그램 하나를 맡고 있어요. 그 프로그램 이름은 오늘 밤에 가요. 일단 특징은 미얀마어로 하는 방송이에요. 한국, 한국에서 하는 방송에는 다 미얀마어로 하는 방송이고, 청취자들이 듣고 싶은 노래를 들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한국에 있는 동남아시아 결혼 이민자를 통해 각국의 언어, 문화를 전파하는 기업입니다.
Beautiful stars, I wanna take a trip to Mars. Nothing can break me, no, nothing can break me.